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원인 모를 두통이나 만성 피로, 이게 꼭 나이나 계절 탓이 아니라 목 디스크가 원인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현대인들의 숙명 목 디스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나채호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목디스크 정확히 목이 어떻게 됐다는 거죠?
네. 네, 목뼈는 일곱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 있고 이 목뼈 목뼈 사이사이에 충격을 흡수하는 디스크가 있습니다. 이 디스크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탄력을 잃고 탈출되거나 파열하면서 목 안의 신경을 압박하는 상태를 목디스크라고 합니다.
음, 그렇군요.
네.
어, 보통 자세가 나쁜 분들을 보고 그러다가 목디스크 생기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역시 자세가 가장 큰 원인일까요?
아, 중요하긴 한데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아,
사실 목디스크는 주로 퇴행성 변화로 생기기 때문에 고령이라든지 반복된 목의 사용 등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의 경우에는 안 좋, 일상생활에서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목 근육의 경직 및 디스크의 손상을 가져와서 목디스크 발병 시기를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세가 뭐 첫 번째 요인은 아니지만 어, 자세가 안 좋으면 목디스크 발병 시기를 앞당길 수 있는 그런 거군요.
네네.
그럼 혹시 뭐 목디스크는 특정 연령대에서 좀 많이 발생한다 이런 것도 있을까요?
네, 그럼요. 사실 목디스크는 사실 퇴행성 변화가 주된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발병 비중도 사실은 오십 대 이상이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최근에 진료 데이터를 보면요, 육십 대 이상에서 가장 빈도가 높고 최근에 이제 평균 수명의 증가로 인해서 팔십 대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십 대 환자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최근에 이제 젊으신 분들이 스마트폰이나 피씨 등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사용 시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이 목디스크 발병률이 높은 것으로 사료되어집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핸드폰도 이렇게 쓰게 되고 컴퓨터도 이렇게 쓰게 되니까 네, 아무래도 뭐 거북목이다, 뭐 일자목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숙여서 보게 되니까, 네.
어, 그럼 혹시 이런 거북목, 일자목 이런 것도 목 디스크가 되기도 하나요?
네. 네, 그럼요. 그 사실 이제 우리 목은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이제 목은 사실 일자가 아니고 커브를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야만 이 체중 분산시키고 충격을 흡수하는 데 수월합니다. 근데 일자목이나 거북목은 이런 커브, 정상 커브가 사라진 상태를 말하는데요. 일자목은 이제 목이 뻣뻣하게 일자가 되어, 되어진 상태를 말하고, 거북목은 이 커브 자체가 변형되어서 역시, 역시자형으로 바뀌면서 목이 앞으로 빠져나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되면 머리가 이렇게 되면 이제 목 주변 근육들이 이제 힘을 주고 긴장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통증 및 불편감을 야기하고요. 더 나아가서 목 디스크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주의를 요합니다.
목 디스크와 관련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께서 사연 잘 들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사연 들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주부이자 직장인입니다. 집에서는 남편과 아이들 챙기느라 정신이 없고요. 회사에서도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이고 일하고 그야말로 쉴 틈 없이 종횡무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어, 뒷골이 당기기도 하고 두통이 너무 심합니다. 이거 피곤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두통약도 계속 먹고 있는데요. 소용이 없네요. 이렇게 참을 수 없는 두통, 혹시 제 뇌 쪽에 문제가 생긴 건가 걱정이 돼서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목 디스크가 생겨도 심한 두통이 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정말 그러면 그런 건가요? 이 목 디스크 때문에 이렇게 두통이 오는 건가요? 아, 아이고 목이야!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laughs> 선생님, 이거 어떤가요? 약으로도 해결이 안 될 만큼의 두통, 이거 뭐 목 디스크라고 의심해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사실 이제 두통으로 진찰을 받고 약물 투여를 받아도 두통이 만약에 없어지지 않는다면 경추성 두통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경추성 두통도 증상은 다른 두통과 증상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두통이 심한데 약의 호전이 없고 뇌 엠알아이를 찍어도 문제가 없으면서 목이라든가 어깨의 통증이 같이 나타난다면 목의 엠알아이를 찍어보는 것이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경추성 두통, 뭐 다른 두통과 비슷하지만 이게 원인이 경추에 뭔가 문제가 있는 그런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두통 외에는 또 어떤 증상들이 있을 때 목 디스크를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예, 목디스크 초기에는 목 뒤 부분이 뻐근하거나 어깨와 등이 자주 결리는 느낌이 있으며 이는 피로나 긴장에 의한 단순 근육통의 구분이 어려워서 주의를 요합니다. 좀 더 목디스크가 진행하게 되면 신경 압박이 발생하기 때문에 팔과 손가락이 저리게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더욱 심해지게 되면 한쪽 팔의 힘이, 한쪽 팔의 힘이 현저히 약해지거나 마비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어, 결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저리기도 하고 뭐 힘이 약해지거나 마비가 올 수도 있군요.
네. 예, 심해지면 그렇게 됩니다.
와, 이게 심해지면 정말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다양한 증상이 있으면 대체 이걸 어떻게 판별하나 그것도 좀 궁금해요. 목 디스크 엑스레이 가지고 알 수 있는 건가요?
예. 아닙니다. 엑스레이는 가장 기본 검, 기본적인 검사이긴 한데 엑스레이는 근육이나 신경 등은 나오지 않아서 사실상 목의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정밀한 영상을 얻을 수 있는 엠알아이 촬영이 필요합니다.
아, 역시 엑스레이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고 엠알아이 촬영을 해야 되는군요. 그러면 엠알아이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 디스크라는 진단을 받으면 어떤 치료들로 이 목 디스크를 개선해 나가나요?
예, 목디스크 초기, 즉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는 약물치료라든가 물리치료, 주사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서 증상이 호전되어서 일상생활에서 어려움 없이 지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음, 그렇군요. 이렇게 뭐 약물 치료나 물리 치료 같은 보존적 치료를 해서 뭐 전부 다, 다 완전히 나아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분명 있겠죠.
네.
네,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불행히도 이제 우리가 약물 치료라든가 물리치료를 했는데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고 목 주변 통증이 계속 지속되어진다든지 팔의 저림 증상 혹은 내지는 더, 더 나아가서 마비 증상이 나타난다면 어, 이때는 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뭐 마비가 오거나 저리거나 이런 증상이 심하면 수술이 또 필요한 경우군요. 어, 수술까지 가지 않도록 좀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경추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뭐 이런 운동은 좀 피해야 한다. 혹은 뭐 아, 이런 운동을 하면 좀 도움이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예, 그 목디스크 환자분들의 경우에 보면 빨리 낫고 싶어가지고 그 급성기에 무턱대고 강화 운동이나 스트레치 운동을 많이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급성기에 사실 목을 너무 많이 움직이면 자칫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목에서 소리가 날 정도로 과다하게 움직이거나 스트레칭 한다고 목을 옆으로 세게 누르는 건 금물입니다. 추천할 만한 운동은 목을, 목을 뒤로 부드럽게 제치는 스트레칭 운동을 하면 좋습니다. 어깨 꼿꼿이 펴시고 가슴과 어깨, 가슴과 어깨를 활짝 편 상태에서 턱을 치켜들면서 고개를 뒤로 젖혔다가 잠시 유지하고 숨을 내뱉으며 천천히 돌아오시면 어, 좋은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코너는 오엑스 퀴즈로 알쏭달쏭 긴가민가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목디스크 환자는 척추의 퇴행성 변화도 빨리 올 수 있다.
아, 목디스크 환자가 척추의 퇴행성 변화. 아무래도 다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요.
네.
경추, 흉추, 요추 맞죠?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영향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정답 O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X군요.
네.
그럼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그, 아니, 큰 상관관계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제 목디스크가 퇴행성 변화로 오는 건 맞는데요. 퇴행성 변화가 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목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퇴행성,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빨리 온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목디스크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척추의 퇴행성 변화가 오는 인과관계가 있다. 이건 아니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일자목 만성 코골이를 발생시킬 수 있다.
아, 일자목이 만성 코골이를 가져온다. 어, 근데 저는 사실 무슨 상관이 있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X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상관관계가 있다입니다.
아, 그러면 정답이 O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예, 일자목은 목 통증을 야기하기도 하지만 어, 누워 우리가 수면 시에 이제 목이 일자목이 되면 척, 어, 기도의 공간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코골이를 발생시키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일자목이면 수면 시에 기도의 공간이 좁아지다 보니까 코골이를 또 하게 될 수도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시죠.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높은 베개가 목디스크에 도움이 된다.
높은 베개요?
네.
어, 그런데 저는 베개가 너무 높으면 오히려 다음날 목이 좀 뻐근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정답 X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과 어깨 근육이 균형되어지고 목배의 자연스러운 커브 유지가 어려워 좋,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벽에 누웠을 때 양 어깨가 바닥에 편하게 닿고 부드러운 베개가 좋습니다.
티비닥터처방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다른 모든 질환과 마찬가지로 경추 디스크도 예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을 사용할 때 고개를 너무 숙이지 마시고 목과 허리는 곧게 편 상태로 화면을 응시하시고 틈틈이 스트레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티비를 볼 때에도 소파 옆에서, 소파에 옆으로 누워서 보거나 책을 볼 때 엎드린 자세로 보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올바른 생활습관, 적절한 스트레칭, 규칙적인 운동으로 척추 건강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TV닥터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